안녕하세요, 백자TV입니다. 이전 영상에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토준지 토미에 시리즈 탑 모델. 나는 모델이었다. 그것도 top class의 모델. 나의 화려한 모습은 수많은 패션 잡지를 장식했다. 스스로 생각해도 황홀할 정도로 나는 멋진 모델이었다. 물론 여자들은 모두 나에게 빠져들었다. 한 번 노린 여자는 반드시 내 것으로 만들었다. 그 남자 모델 이름은 요. 요는 방금 막 일을 끝내고 사진기사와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만나는 아이는 싫증이 난다며 괜찮은 아이가 없냐고 물어봅니다. 자신한테 어울리는 진짜 미인이 없겠냐는 것. 사진기사는 마침 생각나는 여자가 있는 듯 보입니다. 그걸 놓치지 않는 요. 사진기사는 너무나 대단한 여자라서 열심히 설득하고 있지만 그녀는 사진을 찍고 싶어하지 않는다며 아쉬워합니다. 하지만 사진기사는 그녀는 분명히 최고의 모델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사진기사의 말에 요는 상당히 흥미를 가졌고 자신이 설득해보겠다며 그녀의 핸드폰 번호를 받습니다. 요는 곧바로 그녀와 만날 약속을 하였고 카페에서 그녀를 기다립니다. 조금 늦은 여자. 하지만 그녀가 나타나고 요는 놀랍다는 표정을 짓습니다. 요는 여자의 미모를 칭찬하며 왜 모델을 안 하려는지 이해가 안 간다고 합니다. 사진이 싫다는 것이 진짜인지 물어보는 요. 하지만 그녀는 자신을 모델로 데뷔시킬 생각이면 당장 돌아가겠다고 말합니다. 그 말에 놀란 요는 우선 그녀를 잡습니다. 요는 그녀의 아름다움에 곧바로 매료되고 말았습니다. 요는 그녀를 자신의 여자로 만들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 후에도 요는 그녀를 몇 번이나 만났습니다. 요는 그녀와 빠르게 진도를 나가려고 합니다. 사랑한다는 말을 하며 그녀에게 다가가는데 그 순간 그녀는 큰 소리로 웃어버립니다. 좋았던 분위기가 깨지자 요는 무엇 때문에 웃는지 물어봅니다. 사랑해라는 말을 듣고 어떻게 웃지 않을 수 있겠냐는 그녀. 그녀는 요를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요는 평생 살면서 여자한테 그런 말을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녀는 요가 인기가 많다는 것에 놀라는 표정입니다. 남자가 모델이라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녀는 요가 너무 평범하다고 합니다. 얼굴도 스타일도 모두 일반인 수준이라는 막말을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요는 무척 당황해합니다. 집에 돌아온 요는 토미에가 했던 말을 생각하며 화를 내고 있습니다. 탑 모델한테 감히 평범이라는 말을 한 여자. 여자가 조금 예쁘다고 제멋대로 왜 잘난 척을 한다고 혀를 찹니다. 하지만 금방 토미에한테 전화를 하는 요. 다음에 또 만나자고 약속을 잡으려고 전화를 하였는데 토미에의 반응이 좋지 않아 보입니다. 또 그렇게 요는 토미에한테 매달립니다. 토미에한테 완전 빠진 요. 자신의 여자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기로 마음먹었고 토미에의 마음을 끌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였습니다. 무리해서 각종 이벤트까지 준비하는 요. 그러나 아무리 노력을 하여도 토미에는 요에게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요는 서서히 조바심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토미에는 왜 요에게 마음을 주지 않는 것일까? 요는 자신을 평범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말에 또 웃음을 터뜨린 토미에.
자신의 아름다움을 기준으로는 요는 기준 미달이라고 말합니다. 정색을 하며 자신과 어울린다고 생각하냐고 말하는 토미에. 그 말을 듣고 요는 절망에 빠진 표정입니다. 토미에의 막말에 화가 난 요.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 아니냐고, 자신은 세계에서 인정받은 모델 친구들이 많다며 토미에하고는 비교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자기 자신을 잘 알고 모델 제의를 받고도 도망간 거 아니냐고, 사진 찍는 게 두려운 거냐고 말합니다. 요의 막말에 아무 말도 안 하는 토미에. 한동안 말없이 요를 째려봅니다. 토미에는 요의 말에 무척이나 화가 난 듯 보이며 그 말을 마지막으로 토미에는 뒤돌아가 버립니다. 하지만 요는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멀리 떠나가는 토미에를 보고 요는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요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표정이 좋지 않은 요. 그러자 사진기사는 표정이 왜 안 좋냐고 물어봅니다. 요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며 빠르게 일을 마무리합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여전히 표정이 안 좋은 요 앞에 누군가가 나타납니다. 그는 처음 보는 남자였습니다. 남자는 요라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한 방을 날리는 남자. 요는 제대로 당해버렸습니다. 얼굴에서 피가 나고 깊은 상처까지 보이며 요는 절망합니다. 바로 병원에 달려왔습니다. 상처가 남지 않게 잘 부탁한다고 말하는데, 하지만 의사가 말하길 가능한 상처가 남지 않도록 치료를 하였지만 이중날로 된 흉기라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요는 모델, 얼굴로 먹고 사는 직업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의사에게 부탁합니다. 다음날 뉴스에서는 요가 누군가의 습격을 받아 얼굴에 상처가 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는 젊은 여성에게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어서 안타깝다고 말합니다. 요는 상처 부분을 보기 위하여 조심스럽게 헝겊을 열어봅니다. 그러나 흉측한 상처가 얼굴에 남은 요, 그것도 무척 큰 상처였습니다. 요는 절망합니다. 그 상태로 토미에를 보러 간 요, 상처는 가린 상태입니다. 토미에는 왜 자신을 불렀냐며 아직도 자기에게 미련이 남아있냐고 합니다. 쓸데없이 잘난 척을 하니까 천벌을 받은 거라고 말하는 토미에. 이제 그 얼굴로 모델 생활은 무리라며 웨이터나 하러 가라고 말합니다. 토미에는 여전히 의기양양하였고 그 말을 듣고 열받은 요. 빠르게 토미에한테 공격을 합니다. 당황한 토미에 무슨 짓이냐고 화를 냅니다. 그대로 토미에를 끌어 차에 태우는 요. 바로 어디론가 향합니다. 요는 토미에를 데리고 자신의 집으로 왔습니다. 잘난 내 얼굴도 이제 끝이라고 웃는 요. 토미의 팔을 치워 자세히 봅니다. 상처는 매우 깊었습니다. 상처가 남겠다며 자신과 이제 똑같아졌다고 합니다. 이제 어울리는 사람끼리 사이좋게 지내자고. 요는 토미에만 있다면 모델 따위는 상관없다며 키스를 합니다. 행복한 표정의 요. 이제 자신의 목표를 이룬 듯 보입니다. 잠을 자고 일어난 요. 묶어둔 토미에가 그대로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대로 누워있는 토미에. 그런데 무언가 이상합니다. 상처가 보이지 않습니다.
놀란 표정의 요. 상처가 어떻게 갑자기 없어진 것일까? 도대체 이 상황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토미에는 말합니다. 상처 따윈 금세 아물어 버린다고, 미안하게 됐다고. 그렇게 깊은 상처가 사라진 것에 절망합니다. 토미에는 재밌다는 듯이 웃습니다. 자신이 추한 몰골을 하고 있다고 다른 사람까지 그렇게 만든 게 너무 멍청하다고 말합니다. 그 말에 또 화난 요. 토미에를 침대에 던지고 팔을 침대에 묶고 고정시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그럼 더 깊은 상처를 내주겠다고. 그렇게 한동안 토미에의 비명소리는 계속되었습니다. 조금 후 토미에의 얼굴은 끔찍 그 자체였습니다. 만족한 표정의 요. 이제는 절대로 나을 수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요의 생각대로 이번 상처는 낫지 않았다. 낫기는커녕 상처는 곪아 터지면서 점점 이상하게 변해갔다. 그 상처는 너무나 끔찍해서 쳐다보기도 힘들었다. 그리고 상처 사이에서 새롭게 번식해가는 토미에. 이제서야 토미에가 무서운 요. 조금 더 시간이 흐르고 토미에의 얼굴은 거대하게 부풀어 오르기 시작했다. 게다가 귀를 기울이면 이상한 소리가 들려온다. 이상한 목소리. 엄청나게 많은 수의 목소리. 작은 소리였지만 이 소리는 분명히 토미에의 목소리였다. 요를 보고 최악이라며 끊임없이 입에 담기 힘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며칠 후 그들은 점점 토미에의 형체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제 수십 명의 토미에가 요를 보고 계속해서 못생겼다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 정신병이 온 요. 요는 견디지 못하고 바닥에 기름을 뿌린 후 불을 질렀습니다. 그 후 어떻게 됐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요는 숲에 있었습니다. 강가에서 자신의 얼굴을 확인하는 요. 자신의 얼굴을 보고 절망을 합니다. 그런데 그 앞에 누군가 말을 걸어옵니다. 그것은 나체의 여자. 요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토미에였습니다. 그러나 요가 알고 있는 토미에가 아닌 토미에. 그 후에도 요는 몇 명의 토미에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토미에는 요의 모습을 조롱하며 자신의 아름다움을 계속해서 과시하였습니다. 요의 마지막 소원은 토미에가 늙은 모습을 보는 것. 요는 야스코에게 부탁합니다. 아야카는 토미에가 되어 성장을 하고 있으니 반드시 늙게 만들어야 한다고.